나솔사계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제이고요.
저는 P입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좋아요. 시작하자마자 이십사 기 옥순 영표 받은 거 <laughs> 그 얘기하네.
그치. 왜냐면 이십사 기에서는 다섯 표를 받았으니까.
음, 그게 충격이긴 충격이었나 보다.
그러긴 하지.
가만 생각해보면 지금 이십팔 기 돌싱 시작했잖아.
응. 응.
그 돌싱에 나온 남자들보다 나솔 사계 남자들이 더 돌싱 같지 않아? <laughs> 아닌가?
약간?
이십육 기 순자, <gasps> 이십삼 기 순자도
너무 갑자기 고급스러운 민박이 되었다.
음, 클라리넷만 오면 되는데 이제.
그래?
어, 이십오 기 옥순 클라리넷 플룻이었나?
응.
어, 플룻만 오면 되는데.
플룻. 클라리넷은 뭐야?
근데 내가 술 안 먹는 사람이잖아.
응. 응.
같이 있다 보면 술 냄새가 유독 심하게 나는 사람들이 있어.
응.
개인마다 약간씩 다른데, 근데 술 냄새가 많이 나면 집중을 잘 못해, 얘기할 때.
응. 응.
음, 그러니까 무슨 중요한 얘기를 할 때는 같이 술 먹으면 몰라도 혼자 술 먹었으면 얘기 안 하는 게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
응.
이십사 옥순은 술을 안 먹은 상태잖아.
응.
그러니까.
바로 미스터 나한테 술 냄새 나요.
음, 그런 것 같아.
근데 이렇게 같은 첼로 전공이어도 어, 이 사람이 나보다 한 수 위네?
음.
막 약간 이런 느낌이 있나? 연주 켜는 것만 들으면 어, 이 사람 어, 나보다 한 수 위다.
음. 음. 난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음악 들으면 알지 않을까? 켜는 거 보면?
음, 이십삼 순자랑 이십육 순자 둘이 있으면 이십육 순자가 약간 좀 우월한 것 같아. 약간, 음,
어, 지금 봐도 막 자신감이 장난 아니잖아. 기세가 이미 이십육 순자잖아.
음, 이거 음악을 잘 모르니까.
음, 나도 음악은 모르지만 물론 이십삼 순자님도 잘하겠지.
음, 그럼 잘하겠지. 음, 미스터 권이 맨 처음엔 좀 그랬는데 보면 볼수록 호감형이네, 얼굴이.
따라라라라라.
이십사 옥순 울어.
이십사 옥수님이 첼로 듣고 오는 거야?
뭐 본인 말로는 서러워서?
짜장면 먹은 거 갑자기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래.
모든 감정은 복합적인 거야. 하나 때문에 그러지 않아.
음.
그냥 본인 짜장면 먹은 것도 서럽고 뭐 여러 면에서. 근데 이제 그 첼로의 그 음율도 너무 구슬프고 뭐 이래서 그런 게 아닐까? 어, 이십사 옥순 울어?
음, 입을 뒤집어 쓰고 엉엉 우는데?
왜 울어? 뭐 실현당했어?
거의 그 급인가 봐. 이십사 옥순.
그러니까 다섯 표 받다가 짜장면 먹어가지고.
얼마나 자존심 상하겠어. 누구보다 열심히 한 이십사 옥순이 열심히 안 한 본인 탓이란 거야.
그러니까 나솔사계에서 여전히 엄청 열심히 했고 제일 열심히 한 사람이 이십사 옥순, 그 다음에 이십오 옥순이야.
음, 음, 음,
근데 이 여자들은 이십삼 옥순이 얼마나 열심히 했길래 남자들이 다 이십삼한테 갔을까 이렇게 생각하잖아. 근데 그게 아니거든.
음, 음,
이십사 영식이 그 화장통 할 때 그랬잖아.
음,
한두 사람한테 집중하라고.
음,
그렇게 해야지. 그럼 울 일도 없지 뭐.
야,
미스터 강님이 막 어쩔 줄 몰라가지고 막 이리 쭈뼛 저리 쭈뼛 이러는 게 귀여운지는 난 모르겠네.
음,
나는 남자가 저러면 매력이 뚝 떨어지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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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어쩌자는 거야. <laughs> 다가오든지 방으로 가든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근데 막 쭈뼛 쭈뼛 뭐 이러면 나는 그게 되게 매력 포인트 아니거든?
음, 음. 미스터 강이 저는 오늘이 제일 보람찼다고 했잖아.
어, 어, 왜?
그때 참 슬프다. 이십오 옥순과 이십사 옥순은 기분이 그렇게 나빠서 갔는데 그게 보람찼다고 스스로 판단한다는 게 좀 아이러니하네.
응, 어, 어. 그렇네. 전체적인 상황을 잘 못 보나 봐, 강림은.
음,
아니면 본인이 중요하다고 생각한 사람 외에는 아예 뭐 신경 안 쓰는 사람이든지.
음.
근데 그럴 수가 있나? 눈에 보이는데?
미스터 강은 잘 모르겠어 아직도. 근데 나는 지금 미스터 강과 이십삼 옥순 얘기하고 있는데 이십삼 옥순이 좀 식은 듯한 느낌이 드네.
응. 어딜 봐서? 지금도 막, 막 상기돼 있는데? 이십삼 옥순은?
아, 그래? 난 되게
막, 막 좋아가지고 막 손을 꼭 붙잡고 막 계속 쳐다보고 있잖아.
경계하는 듯이 보이는데.
에? 어딜 봐서 경계를 해? 막 지금 희망에 차가지고 나한테 더 표현해주세요. 막 이러고 있잖아.
음, 음.
좋아하고 있잖아.
아, 그래?
좋아하고 있는 거야.
난 이십삼 기 옥순 표정이 좋아하고 기대하는 표정이 아닌 것 같아, 나는.
기대하고 있는 거야. 좋아하고 기대하는 표정인데?
아, 그래?
응.
어때, 제이는 어때? 미스터 강처럼 한 명한테만 이렇게 올인하고 자도 돼요 이렇게 하는 게 배우자로서 어때?
배우자로서?
어.
찐따 같아.
그래?
아, 아니, 배우라, 배우자로서는 별로야. 그러니까 나는 그 다수한테 막 되게 친절하고 젠틀하고 막 에너지를 쏟고 그걸 원하진 않아.
응, 응, 응.
피가 그러진 않으니까. 피가 그런가?
하나, 안 그렇지.
엄청 거기에 막 에너지를 쏟는 타입은 아니잖아. 근데 이제 본인 기본적으로 할 것만 딱 하는?
응, 응,
근데 강림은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응, 응,
<laughs> 여자들이 막 화가 날 정도였는데도 너무 전반적인 거를 케어를 못 하잖아.
응, 응.
그거는 약간 인지에 문제가 있을 정도 아니야?
이십삼 옥순이 같이 얘기하자 이렇게 하면 나 같으면 정 피곤해. 그럼 일단 그 자리에 갔다가 눈치 보고 나올 것 같거든.
어, 어, 어,
그냥 사인만 주고 같이 있다가 없으면 그냥 자러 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알아서 갈 것 같은데 아예 그 자리도 가지도 않겠다는 건 사회생활 전혀 안 하겠다는 소리잖아.
응, 맞아.
어떤 대인관계도 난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 둘 관계뿐만 아니라.
어, 사회성이 되게 부족해 보여. 그러니까 거기가 그 자리가 본인이 싫을 수는 있는데 그냥 비 말대로 어, 네, 같이 가요. 이렇게 하고 좀 이따가 그냥 나오면 되잖아.
음, 음.
근데 그런 것도 아니고 이제 본인은 싫은 건 완전 싫고 내가 편하게 쉴 건 쉬겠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런 타입처럼 보여.
음. 미스터 건은 뭐야? 아까 전에 이십육 순자 첼로 켜놓은 거 보고 이렇게 감동하더니 <laughs> 마음은 이십삼 옥순한테 푸는 거야?
응, 응. 그래, 처음에 권님이 이십삼 옥순이랑 얘기할 때 너무 별로긴 했어.
음, 음,
일 대일 대화가. 어, 권님은 이십삼 옥순님한테 직진을 하려나 보네.
음. 근데 저건 좀 진짜 매력이 없다, 미스터 건은.
왜?
본인 마음의 표현을 예고제로 해. 내일부터 나 표현할 거니까 알고 있어. 이게 뭐야.
그러게, 이, 권님은 뭐 누구한테 마음이 있는지를 잘 모르겠네.
음.
그냥 미스터 한이 뭘 해도 좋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옆에 앉아도 대화만 했는데 귀엽대.
귀엽대.
십일 영숙님은 미스터 한한테 홀딱 빠졌네.
어, 이미, 이미 엄청 홀딱 빠졌지.
눈을 떼지를 못해.
어, 눈을 못 떼. 그리고 뭐 미스터 한이 뭐 내 마음 변하지 않아. 두 사람에게서.
음,
결국에 두 사람이라는 거잖아. 이십삼 옥순이랑 십일 영숙 너 이건데 뭐 그거 너에 대한 단독 고백도 아니고 내 마음은 둘밖에 없고 둘 외에는 절대 없음?
음,
뿌 쳐도 없음? 이건데 이게 뭐 감동 포인트야. <laughs> 너 하나뿐이야도 아니고 너네 둘뿐이야.
음,
이 둘에서는 나는 변동되지 않음 결국 이거잖아.
음,
이게 뭐 고백처럼 저렇게 막 진중하게 할 일이야. 어떻게 보면 기분 나쁜 얘긴데 아직도 뭐 결정 못했고 너 말고 다른 여자도 관심 있다는 얘기잖아.
음,
지금 미스터 한의 포지션은 그 이십칠 기의 영수 포지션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
음,
내가 봤을 때는 약간 이십칠 기 영수가 영자를 볼모로 삼고 보험으로 살- 삼아서 내가 일단 정숙 좀 알아보고 올게.
음, 맞아. 음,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음, 음, 맞아.
그러니까 십일 영숙의 마음은 이미 알았고 나 너한테도 관심은 있지만 일단 나 정숙이도 알아보고 올게.
음,
뭐 이런 거잖아.
음, 음,
근데 시- 미스터 한이 지금 십일 영숙 내가 너도 좋지만 이십삼 옥순도 알아보고 올게. 비슷해 보여.
음, 나도 그래.
근데 이제 이십칠 영수는 말을 그걸 되게 직설적이고 싸가지 없게 했다면 미스터 한은 구구절절 좀 다정하게 한다는 <laughs> 차이점이 있는 거지.
음. <laughs> 명대사 받았을 휴대권.
어. 어떤 대사일까? 이거
과- 그래.
이십삼 영호야?
이십삼 광수와 이십삼 영호는,
아, 그래서 이십삼 옥순이 씩 웃었구나.
음, 의지가 없네.
제가리 영, <laughs> 제가리 영이래.
의지가 없어. 여, 꽤 많이 썼네, 미스터 김이. 다들 웃느라고 못 썼구나.
음,
이십오 옥순이 제일 많이 했네.
음, 그렇네.
음, 이십오 기 옥순 어금니에 금니 있네. <laughs> 쟤랑 똑같네.
어, <laughs> 부유하네.
음. 음.
오래 달리기. 제갈림?
어,
음, 제갈림 몸 가벼워 보여.
음, 음.
음. 어, 제갈림 잘할 것 같아. 몸도 가볍고 운동도 했으면은 가뿐하지. 아, 미스터 나는, 아, 그니까 단거리는 어쩔 줄 몰라도 장거리는 안 돼.
무거워 보여? 음.
아, 미스터 킴은 내가 봤을 때 꼴등이야, 꼴등.
에이, 이건 짧네.
근데 미스터 한도 잘할 수 있어. 몸 가볍거든. 여기 몸 쓰는 사람이었잖아, 미스터 한이.
발레.
어.
어,
그러니까 본인 체력을 잘 아는 사람이잖아.
음,
미스터 나 이런 사람 솔직히 기대 안 되고 난 제갈 아니면 한이 잘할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몸 가벼운 사람. 그게 아니면 악바리.
머리에서 근데 달리기 좀 힘든데. 야, 미스터 한 제갈 따라가네?
제갈님이 딴 데로 갔어?
그런가 봐. <laughs> 조용히 혼자 가는 미스터 한.
아, 그럼 이거는 게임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어, 음, 이제 한 바퀴 돌았어.
그러니까 스무 바퀴는 장난 아닌데.
미스터 나도 잘 뛰네.
나 같으면은 마이크 다 떼고 뛴다.
음, 음.
아, 진짜 힘들겠다.
뒤에 잡히겠다. 맨 뒤에 가는 사람 누구야? 아유, 미스터 한.
아니야. 걸으면 안 돼. 무조건 뛰어야 돼.
음, 그 초파리가 미스터 윤.
느리게라도 뛰어야 돼. 미스터 윤. <laughs> 초파리.
따라잡혔어. 미스터 나도 따라잡혔어.
한 바퀴인가 보다. 한 바퀴 차이 나나 보다.
음, 음,
아, 난 저런 거 보면 막 뛰고 싶어.
음,
막 승부욕 생겨. 체력은 안 되는데 막 마음만 앞서가가지고 나는 저기서 일 등 할 것 같아.
어, 음.
나 이 악 물고 뛸 것 같아, 나는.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다음 경기 잘하면 되지.
나는 그 데이트하고 싶어서 뛰는 게 아니야. 그냥 일 등 하고 싶어가지고.
이기고 싶어?
<laughs> 게임에서 일 등을 못해? 그건 용납이 안 되는 거야.
음,
무조건, 무조건 일 등 해야지. 근데 포기해가지고 저렇게 어슬렁어슬렁 걷는 거는 난 진짜 매력 없어.
음, 음. 근데 미스터 유는 운동을 안 하는 사람이니까 저거 좀 이해해줘야 돼.
물론
스무 바퀴는 미스터 유 지금 가장 마지막에 걷고 있었잖아.
방금 미스터 나였는데? 근데 종목별로 본인이 잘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못하는 것도 있을 수는 있는데 그냥 아예 포기해가지고 저렇게 하는 거는 나는 좀 용납이 안 돼.
음, 음, 음,
못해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내가 원하는 모습인 거지.
음. 오, 제갈님이 미스터 한 따라잡았네.
아니, 미스터 김도 저렇게 열심히 하잖아. 이미 일, 이등은 끝났다고.
어, 끝났어.
근데도 이제 끝까지 하는 사람과 그냥 슬렁슬렁 걸으면서 야, 나 몇 바퀴냐?
음,
막 이런 사람이랑은 다르지.
음,
그치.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근성이라도 보이는 거지.
음. 이십삼 기 순자도 원치 않았을 것 같은데. <laughs> 힘들면 이십삼 기 순자, 이십삼 기 순자 하면서 뛰었대.
와. 피는 막 뛰다가 힘들면 그냥 저렇게 놔버릴 거야?
내 경험상 힘들, 힘들잖아?
경험상. 어,
그러면 좋은 생각을 하면 안 돼. 그럼 악이 안 받치거든.
어.
나쁜 생각을 해야 돼. 일을 할 때도 집중이 안 되잖아? 그러면 안 좋은 생각을 막 머릿속에 하잖아? 그럼 승질 나가지고 집중력이 확. 난 그래야 집중이 잘 되더라고. 어, 대단하다. 역시 운동을 꾸준히 하니까 체력이 미스터 한도 좀 아쉽네.
에. 이제 꾸준히 운동한 사람과 또 다르긴 하지. 그러니까 이게 무게 치는 사람이랑 이건 달라.
이십삼 기 옥순이 미스터한테 딱 가가지고 말 거네.
어. 음.
음.
그러니까 자기의 호흡을 잃어버리면 끝나는 거야.
음. <laughs> 미스터 김은 옷도 분홍색인데 <laughs> 얼굴도 빨갛네.
그러니까 과오가 오는 거 아니야? 게임 하나 더 하겠지. 대야 던지기.
아, 대야 던지기.
근데 저거 잘못 던지면 허리 나갈 텐데. 흑 하다가 뭔지 알지?
어.
흑 하다가 어 근데 저거는 진짜 조심해야 돼. 욕심내서 하다가 허리 삐끗할 수 있어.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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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가 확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투포환처럼?
그렇게 하면 허리 다치지. 어, 영숙이한테 가벼워 보이는데?
아니 그렇게 해야 허리가 안 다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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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가 그 원심력으로 해야지 허리가 안 다칠 것 같은데 약간 골프 스윙처럼? 그 자리에서 던지면 허리 삐끗하는 거지.
어, 음,
어, 저러면 뭐, 제자리에서 던지면은 몸에 무리가 많이 갈 것 같아.
음,
아예 삥삥삥 돌다가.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타이밍을 잘못 맞추면 이제 옆으로 가겠지. <laughs>
음. 난 영숙이 이거 딸 것 같아.
그치, 영숙님 또 몸을 쓰는 일이잖아.
영숙 몸 쓴 일은 아니지.
몸 쓰는 일이야. 철거잖아.
직접 하는 건 아니겠지.
직접 해.
그래?
어, 직접 해. 그래서 막 무거운 거 들고 막 다 하거든.
음,
아, 내가 봤을 때 영숙님 제낄 여자 있을 것 같아. 왜냐면 목표가 있으면 그것만 넘긴다는 마음이면은 할 수 있거든.
누구? <laughs> 음, 음,
그 기준이 없을 때가 힘든 거지.
음.
아, 난 돌고 하는 게 잘 될 것 같은데?
옥순도 잘 던졌네. 근데 의외로 이십삼 옥순이나 <laughs> 이런 사람들이.
그럴 수도 있지.
어.
오!
야, <laughs> 이십삼 옥순 장난.
오! 자세, 어, 자세가 장난 아닌데?
어.
어, 이십삼, 옥수님 자세가 되게 좋네.
어. 허리도 안전하고.
어, 거의 골프야.
어. 에, 에, 아, 아쉽다.
아, 아쉽다.
퍼포먼스에 비해 아쉬운 성적이래.
어, 골프하지 않아, 이십삼 옥수님이?
음, 한다고 했어.
다 멀리 못 던졌나 보구나. 십일 영숙님이 제일 멀리 던졌어.
음. 그래, 십일 영숙님이 최고네.
십일 영숙님 제일 힘 안 쓴 것 같은데.
십일 영숙님은 미스터한테 써야지. 쓰겠지.
여기는 몸으로 한다니까, 그거를.
어, 그렇구나. 아, 남자분도 해?
음.
어,
그래, 미스터 나가 잘하지 않을까, 그래도? 허우대가 있는데.
대하 던지기. 그래도 난 제가리 제일 잘할 것 같은데. 남자다이 그래도 미스터 강도 잘 던지네.
응. 저렇게 하고 금 넘어가면 전 탈락이야. 던지고 나서 그 앞발 나갔잖아.
아, 그렇지. 음.
탈락이지.
어, 제이 말처럼 투펀 던지기처럼 던졌어.
오.
제 말이 맞았네. 빙빙 돌면서 해야 되네.
근데 그게 방향을 잡기가 좀 어렵지. 근데 남자들은 잘할 것 같아.
음, 음.
웬만하면. 내가 봤을 때 미스터 김은 발 앞에 떨어질 것 같아.
아, 미스터기.
영숙님보다도 못 던졌어. 씨. 영숙님보다도 못 던. 아이, 뻔하지 뭐. 십일 영숙보다도 못 던질 것 같아. 아.
아, 미식축구.
아, 근데 진짜 허리 조심해야 돼. 근데 이, 이, 이 친구는 운동 많이 했으니까 허리 괜찮겠지 뭐. 코어. 십일 영숙보다도 못 던졌지?
아, 아까 저렇게 코치한 거 치고는 좀 너무 못 던졌는데?
저거 빙빙 돌아야 된다니까. 이십오 주 완전 비웃는다. <laughs> 표정 봐.
황당한가 봐.
체면. 야, 씨, 허대 어쩔겨.
그 미스터 권인가, 그러면?
권님이 좀 잘 던지긴 했어.
어, 저거 어려워, 던지는 거.
굴렀어?
좀 굴렀네.
살짝.
어, 한 손으로? 아, 저거는 힘이 못 버티지. 맞아, 교만했어.
음악 왜 다른 거 깔아줘?
어, 어, 음악이 갑자기 달라졌네.
미스터 엄마? 이렇게 했는데 뭐 제대로 못 던지기만 해봐라.
딱 드는 순간, 대야보다 가벼워 보이잖아, 미스터 한이.
역시 권님이 한 바퀴 돌고 잘 던졌네.
그런 거에 비해서 미스터 강은 그냥 던졌는데도 권 이 등이잖아. 권 다음이잖아.
피?
피구?
아, 어, 피구 진짜 이거 약간 출혈 난다 이거 진짜. 아, 무서워. 근데 저거 막 공이 막 눈앞으로 오면 살살 해야 되는데 막 남자가 진짜 주그림으로 던지면 좀 무섭지.
인정사정 없네.
아, 피구는 어렸을 때부터 되게 무서웠던 기억이 있어.
음.
그러니까 공이 막 얼굴로 날아오면 너무 무섭잖아. 나한테 공 오기만 해봐라. 내가 다 아웃할 거야.
잡았어? <laughs> 이십삼 순자 잡았어.
또, 또 잡았어, 이십삼 순자님. 아, 미스터 나 무섭다.
<laughs> 광기.
ip사귀 옥순 탈락됐네.
음,
끝내는 지키지 못했네, 다들. 그래, 이십육 순자 추대 하나 줘라. 그래, 다행이다. 순자 그냥 하나 줘야지.
음.
한 번도 데이트 못 나게 생겼는데 지금.
안쓰러워서 이십육 순자를 못 맞췄나 보다.
음,
아, 그리고 이십오 옥수님 또 사계 데이트권이 있으니까.
음. 미스터 권은 이십육 순자한테 쓸 것 같아.
왜?
이십삼 옥순한테는 약간 물 먹었다는 기분이 들 것 같아. 그래서 차라리 그럴 바에는 이십육 순자한테 쓰자 이렇게 할 것 같아. 이십삼 옥순이 일부러 안 따는 것 같아.
아니.
아니야?
이십삼 옥수님은 그렇게 운동신경이 좋지 않아. 그냥 정말 못단 거고. <laughs> 초파리니.
주파리님?
역시 십일 영숙은 내 남자 옆에 누가 치근덕거리는지를 다 보고 있는 거구나.
음. 어.
애...
근데 남자들은 애교에 약해.
근데 십일 영숙은 본인 스스로가 애교가 없으니까 애교 부릴 줄도 모르고 부리고 싶지도 않으니까 나한테 없는 게 다른 여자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남자의 마음을 얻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게 아니거든.
음, 음, 음,
애교를 부린 게 아니라 그냥 외모가 우월한 거지. 그리고 사실 이십삼 옥수님이 대화도 잘하잖아.
음.
이렇게 힘든데 먼저 가서 말 걸어주고 이런 것도 더 세심한 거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대화를 잘 뚫고 들어간 거지.
제갈님은 옥순한테 까였잖아.
응,
미스터 나가 이십사 옥순 되게 챙기네.
응,
근데 옥순은 미스터 나한테 관심이 일도 없는 것 같은데. 이십삼 옥순이 이미 제갈은 걸러냈고 미스터 권도 걸러낸 듯이 얘기했잖아.
응. 아, 근데 권님은 이십삼한테 계속 한다고 얘기했으니까.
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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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본적으로 이십오 옥수는 발가락을 많이 만지네. <laughs> 그때는 비에 젖어가지고 닦는 줄 알았는데 기본적으로 <laughs> 발을 많이 만지네.
음. 근데 순자도 발 말 계속 만들고 있...
아, 그래.
발이 아파서 주무르는 건가 봐.
이십오 옥수님 왜 못 정했어? 초파리 윤한테 하는 거 아니야?
이십오 수는 왜?
왜 전이를 왜 상실했지?
그러게. 아, 이런 이유가 있구나. 미스터 윤이 십일 영숙이랑 밥 먹고 와서 이십오 옥순이한테 말을 안 걸었나 봐.
아, 아.
미스터 윤이 좀 무심했네. 업대 미스터 권 아까 이십삼 옥순한테 그런다고 하더니. 그래, 저렇게 거절했는데 미스터 권도 이십삼 옥순한테 직진 못하지. 내한테 시간 많아.
그래, 미스터 권 이십삼 순자한테 한번 써봐. 아, 십일 영숙이 사실 일 픽은 미스터 한인데 거기한테만 직진하는 모습을 보이기가 좀 그러니까 미스터 윤한테 한번 트네.
음, 음,
누가 봐도 마음과 심장과 온 육체가 미스터 한을 원하고 있는데 <laughs> 그거 누가 봐도 알겠는데 한번 트네.
<laughs> 음,
십일 영숙 입장에서는 또 미스터 한한테 쓰기 자존심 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음, 음.
사실 마음은 미스터 한인데 그냥 삐져가지고 거기에 쓰고 싶지 않았던 거지. 삐졌어.
둘 중에 나는 마음 변화 안 했고 이 말 때문에 삐졌나? 십일 영숙이? 십일 영숙이 미스터 한이랑 사이 좋아하는데 왜 삐졌어?
안 좋아. 삐졌어.
그래?
그럼 미스터 환이 영숙한테 마음 온전히 주지 않았잖아.
음, 그래서 그리고 아까 전에 이십사 옥순이 옆에 가서 막 얘기도 하고 그래서
어, 거기 잘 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이러니까.
음, 미스터 윤 웃을 때가 아닌데 지금 <laughs> 이십오 옥순 어떡하려고 저러지?
음. 이렇게 되면은 이십오 옥순이 어디에 슈대를 써야 되나?
미스터 윤, 어, 드디어 여자방 왔네.
미스터 윤도 이십오 옥순에 대한 마음이 온전치는 않은가 보구나.
음, 내가 이십오 옥순이었으면 안 썼을 것 같아.
어.
음, 진작에 와서 얘기했었어야지. 자기가 마음이 있었으면. 이 저녁 시간 얼마나 시간이 있었겠어.
이십오 옥순도 별다른 옵션이 없으니까 그냥 미스터 윤한테 쓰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십오 옥순도 뭐 쓰기는 쓰는데 마음이 막 개운하진 않지.
음,
데이트권은 내가 가진 특권인데 너 말고는 나도 없는 거는 알지만, 아, 네가 내가 사계 데이트 따기 전에 좀 먼저 와서 잠깐 오 분이라도 대화를 했으면 아, 나도 좀 믿고 얘한테 쓰는데 그런 행동을 안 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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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미스터 윤님은 뭐 두 여자 다 마음을 얻은 것도 아니지.
음,
그러니까 어설프게 얻은 상황인데 되게 고민하고 있는 거지. 근데 이 안에서는 알 수가 없지.
음, 음,
왜냐면 두 여자한테 슈퍼 데이트권을 받은 사람이니까 미스터 윤은.
음, 어, 그러네.
지금 본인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여자들 마음에 미스터 윤이 그렇게 크게 자리하고 있지 않은 걸 수 있거든.
어,
일단 십일 영숙은 솔직히 차선책으로 선택한 거고, 이십 옥순도 오늘 하는 거 보니까 언제든 마음이 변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참 바삐 움직인다 이십사 옥순.
어, 음, 그러게.
이십사 옥순 그러겠지. 내가 호감 있어요. 저한테 쓰세요 이러겠지 이십사 옥순은. 드라마 같은 소리 하네. 니한테 쓰려고.
멋대가리도, 멋대가리도 없다, 진짜. 아이, 순자가 왔네?
어, 순자가 미스터 권한테 쓰려나 보다.
음, 미스터 권도 있는데. 그 둘 다 쌍방으로?
이십육 순자 쿨하네. 쓴다고요.
되게, 나 싫어.
쓴다고 슈대.
<laughs> 너무 고압적이야.
내일 주, 내일 준비하세요. 예예.
너무 고압적이야, 저거.
고압적인 게 아니고 털털해 보이는데?
음.
내일 쓴다고요.
어, 무서운데.
슈대.
이십사. 목숨 장난 아니다.
왜, 왜 슈대 국어래?
집에 있기 싫은가 보지.
근데 제갈 앞에서는 말 안 하고 나와서 딱 얘기하잖아.
음.
어, 제갈님 나왔다. Oh my God. 은밀하게 미스터 권한테 오빠 저한테 써주세요 이랬는데 갑자기 미스터 제갈이 빼꼼.
<laughs> 뒤에서 나왔어.
미스터 권 많이 당황했네.
음.
음, 이십사 옥순은 여전히 다수의 남자한테 사랑을 받고 싶은 거야.
음.
그러니까 이십삼 옥순님이 거절한 그 남자를 여기는 그냥 다 표를 다 얻고 싶은 게 목표니까.
음.
본인이 뭐 누구한테 관심이 있는지 뭐 이런 건 중요하지 않고.
이십사 옥수는 미스터 권이 마음에도 없으면서 휴대 쓰려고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꼬이려고. 어.
음, 대단하다.
근데 미스터 권이 안 썼을 것 같아.
나도 안 썼을 것 같아.
어. 난 일반적인 남자라면 안 썼을 것 같거든?
음,
그러니까 약간 이게 직감이 되잖아. 아까 미스터 권도 그러잖아.
음,
너 근데 왜 나한테 써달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앞뒤 맥락이 없으니까.
음,
얘기나 들어보자. 너 갑자기 나한테 왜 써달라는 거야? 너 나한테 관심 있어? 있기는 해?
음,
이런 마음 들겠지. 오히려 이십육 순자처럼 휴대 쓸게요. 내일 나오슈. 뭐, 자, 자, 이런 사람이 더 진정성 있어 보이지.
음,
이십사 옥순 와가지고 나한테 써달라고.
음.
이러면은 반발심 들 것 같은데.
아, 나는 미스터 권이 그냥 이십육 순자한테 또 썼으면 좋겠다.
나도. 근데 또 권 입장에서는 이미 순자랑 데이트권이 있으니까 또 난자에게?
음, 음, 난자 플러팅.
미스터 유는 이십오 옥순보다는 십일 영숙이 좀 더 좋은가 보다.
어, 어, 그런가 봐.
약간 얼굴이 좀 달라. 그 이십오 옥순 있을 때랑 십일 영숙 있을 때랑 좀 온도가 달라 보이긴 해.
음. 십일 영숙이랑 있을 때는 되게 좀 찐으로 깊어.
약간 설레하는 느낌? 나 이십사 옥순한테 안 썼을 것 같아. 아, 내가 미스터 권이라면 나는 이십사 옥순한테 안 썼어.
음,
배알이 없냐? 아, 하여간.
음. 맨 처음에 미스터 권이 이십사 옥순한테 간택 당해가지고 뭐 거의 굽고 있으면 이십사 옥순이 와서 말 시키고 막 이랬잖아.
음.
근데 그때부터 약간 철벽 쳤어, 미스터 권이. 근데 갑자기 아무도 없다고 안 썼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십사 옥순의 저런 말로 현혹이 되기에는 남자들이 많이 찼어, 연차가.
음, 음. 연차가 많이 찼어?
그럼. 이십 대 연애가 아니잖아. 이게 이 사람이 나를 꼬이려고 하는 말인지 진정성 있는지 그거 왜 몰라.
음, 음, 음.
잘 봤습니다. 끝.